안녕하십니까. 영어 훈민정음의 저자 김충현입니다. 오늘은 영어 훈민정음 해설 23번째 시간입니다. 23번째 시간은 제가 이제 참 여러 번 정말 많이 자주 말씀드렸던 일본어 모라식 발음이라는 것이 이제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미 여러분들은 제가 여러 번 얘기했기 때문에 일본어 모라식 발음이라는 게 뭔지 이제 아실 거예요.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메구도 나루도라고 하는 거, 안녕하시무니까, 했스무니까, 예, 받침이 없는, 예, 그 말을 이제 일본어 모라식 발음이라고 하는 거죠. 근데 영어에서는 이제 영어 발음에서는 일본어 모라식 발음이 절대적으로 틀린 발음이라는 거죠. 예? 영어는 받침이 그렇게 많은데 일본어에는 받침이 그렇게 없는 거죠. 예? 아예 거진 없어요. 거진 없어요. 예, 완전히 없는 건 아니지만 거진 없어요. 그런가 하면 이제 우리 한글은 그 중간쯤에 있어요. 그래서 영어보다는 받침이 없고 일본어보다는 받침이 많아요. 근데 우리나라에 받침이 상당히 많았던 그 우리 국어 단어가 이게 일제 강점기를 거치면서 국어학자들이 좀 다수 그 받침들을 없애버린 그런 경우를 우리 지난번 시간에 한번 같이 공부했었습니다. 그래서 뭐 짧은 얘기지만 이미 다 개념은 뭐 충분히 다 아실 거예요. 이거 왜냐하면 제가 너무 여러 번 말씀드렸던, 뭐 여러 번이 아니라 참 자주 말씀을 드렸던 것이죠. 예, 그러니까 예, 아마 일본어 모라식 발음은 무엇인가? 예. 자, 이제 한국어 종성 초성화와 비슷하다. 종성을 갖다 받침, 종성이 받침이잖아요. 받침을 갖다가 그 다음 오는 음절의 초성으로, 받침이라는 건 전부 다 자음이잖아요. 대부분 다가. 예? 대부분 다가 자음이에요. 이응, 히읗을 빼고는 거지다, 전부 다. 이게 소리가 발음하는데 많이 들어가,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고 또 발음이 듣기가 그렇게 모음보다 좋지 않아요. 근데 그 종성이 이제 초성화 되었다 이제 하는, 예. 이거와 이제 한국어 종성 초성화와 이제 비슷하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제 말씀드리면은 뭐냐면은, 뭇어미, 이것이 이제 이 디귿이 바로 여기로 갔다는 거죠. 여기로. 예? 그 다음에 오는 음절의 초성으로.
종성, 이 종성 디귿이 그 다음에 오는 음절의 초성으로 이렇게 간 거. 이걸 갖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가면은 바로 무덤이 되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이 받침이 없어진 거죠. 이게 여기에 이 받침이. 그래서 이거는 완전 모라식 발음으로 되지는 않았지만 덤의 이 미음이 있지만, 그렇지만 여기에 이게 받침이 없기 때문에 이게 일본어 모라식 발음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반쯤은 일본어 모라식 발음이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제 이것이 일본어 모라식 발음만 하지 않아도 우리 한국인들은 많은 영단어의 액센트를 외우지 않아도 되는데, 이거 발음이 없는 걸 하다 보니까 우리 지난번 시간에 이제 뭐 했지만, 예? 그 발음을 받침이 없는 걸 하다 보니까 이게 지난번 시간에 이제 한 거를 잠깐 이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 자, 이제 여기서 지난번 시간에 자, 예, 우리가 city라는 걸 이제 예로 했잖아요. 자, city 이제 여기에 이 영한사전에 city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예, 그러면 C 여기에 이제 액센트가 있다 이런 표시예요. 음? 그런데 T, 자, city 발음을 city. 제가 지금 뭐 액센트를 어디다 둔 거 아니에요. city. 어떤 소리가 더 세요? 티귿이 더 센 거예요. 쌍시옷보다는 이 T가 훨씬 더 센 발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저절로 그냥 액센트가 가는 거예요. 액센트 여기에 있는데. 이런 실수를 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가 없어요. 이 일본어 모라식 발음을 우리가 하기 때문에. 예? 예. 그렇게 표기된 외래 표기법, 또 영한사전. 그러니까 당시에 옛날에 그저 영어를 그 일본인 영어 선생한테서 배운, 예, 그분들의 그 영어 때문에 이 모라식 발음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또 아주 뭐 아까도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이제 그 대표적인 예가 처음에 이제 말씀드린 예 것이지만 대표적인 예가 바로 이제 이거죠. 맥도널드를 메구도나루도라고 이렇게 발음하고, 트럭을 도라꾸라고 발음하고, 또 그런가요? 그것뿐인가요? 크림을 뭐라고 발음해요? 크림이라고, 구리무라고 우리 엄마는 저 구리무라고 그랬어요, 옛날에. 예, 구리무. 예, 구리무라고. 크림 해야 되는데, 크림 해야 되는데, 구리무. 예, 여기에 크림 해야 될 걸, 구림 해야 될 걸, 구리무. 예, 이렇게 옮겨간 거죠, 이게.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발음하는 게, 이게 틀린 액센트를 유도하는 아주 결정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또 영어, 제가 영어사전 찾아봤다고 그랬잖아요. 영어 훈민정음의 3789개 기본 영단어의 그를 영어사전에서 찾아보니까 800개 이상, 그러니까 근 20% 이상, 25%의 3789개 가운데 800개면은 한 20% 이상 넘는 거예요. 예. 그게 다 액센트가 틀린 거예요. 액센트 위치가. 다 클릭에 한글로 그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예. 그걸 보고서 제가 참 울분을 느꼈어요. 이야, 진짜 진짜 참 영어 선생님 이 저 사전 쓰신 분 너무했다. 응? 정말. 그것도 유명한 영어 사전이에요. 예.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 정말 아주 이 영어 훈민정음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의지를 좀 더 이렇게 키워준 그런 동기도 됐지만, 그때 정말 참 많이 서글펐어요. 그런 분들한테서 우리가 영어를 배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틀린 액센트로 파닉스가 아닌 틀린 파닉스 아닌 그 이 모라식 발음 또 틀린 액센트로 발음을 하게 되면은 이제 원어민들이 엉뚱한 단어로 알아듣거나 무슨 뜻인지 몰라서 what 자꾸 묻게 되고, 그래 되면 이제 당황하게 되고, 이제 그러면 이제 참 창피하고 하니까 도망가죠. 예, 그러면 이제 영어는 멀어지고 이제 포기하게 되는 거죠. 예, 사실 이제 초등학생 때, 저는 중학교 때 그랬어요. 중학교 때 이제 처음 뭐 이렇게 영어를 배우고 하니까 신기하더라고요. 기분이 좋았어요. 예, 그래서 이제 저기 고궁 같은 데 가면은 외국인이 있으니까 외국인한테 이제 말을 걸어보죠. 아, 뭐 진짜 그 다음 뭐라고 뭐 물어보면 대답도 못 할 텐데, 예, 근데도 해봤어요. 예, 근데 이제 안 맥히는 거죠. 예, 안 맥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다시 한번 이제 일본어 모라 발음의 예단어, 예, 틀린 액센트를 할 수밖에 없는 예단어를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예. 이제 보면은 자, written syllable, sound syllable은 제가 지난번 시간에도 이제 말씀드렸죠. 예, 제가 이제 개념한 것인데 이것이, 예, 제가 개념한 것인데, 이제 이 sound syllable은 정말 이거를 사용하게 되면은 IPA를 International Phonetic 그 Alphabet을 쓸 필요가 없다. 예, Phonetic Alphabet을 쓸 필요가 없다. 예. 그래서 이제 이 sound syllable이 굉장히 이게 이걸로 표시하면 영원어민 파닉스에 가깝게 그냥 발음이 된다 하는 이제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written syllable 이제 영사전 찾아보면 여기에 이제 syllable 나눈 게 없어요. 이게 이제 한 개 syllable 단어라는 의미죠. 예, 그런데 이제 저는 sc n 이렇게 나눴어요. 그래서 sk n, 예, 그러니까 sc n 이렇게 scan 이렇게 발음이 되는 거죠. scan, 예, can 이게 또 키읔이 이게 저 기음인데 이것이 이제 받침으로 되면은 더 순화되어 가지고 캔으로, 크가 아니라 캔으로, 예, 이렇게 순화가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scan, 예, scan, scan, 캔이 되잖아요. 그죠? 예. 발음 차이를 이해하시죠? 그죠? 예. 근데 자, 여기는 보면은 우리가 배운 발음은 스캔이에요. 스캔. 예? 액센트가 틀렸잖아요. 이거 영한사전에 써 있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만든 거 아니에요. 영한사전에 써 있는 거를 이렇게 제가 예, 이렇게 옮겨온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이제 X가 3개다 이런 얘기죠. 예, 틀린 것만 지금 발음 이제 틀린 것만 이제 그 S에서만 지금 이제 이렇게 골라온 거죠. 이게 모라식 발음을 했기 때문에 틀린 액센트가 되는 거예요. 이것들이 다 그래요. 예? 그 다음에 심지어는 school 같은 경우도, 예? School 해야 되는데 school, school. 알아듣겠어요? 이거는 스캔은 스캔 하면은요. 스캔 하면은 무슨 캔을 얘기해요. 무슨 캔을 얘기하는 거지? 이게 조동사 can을 얘기하는 건가? 아니면 깡통 캔을 얘기하는 건가? 예? 이렇게 생각이 쉽고, 그 다음에 이게 cool 하면은요, 무슨 cool? 아, 뭐가 그렇게 멋져? 어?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응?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stadium 같은 경우도 st, st. 이거는 지금 스테 이렇게 됐잖아요. 응? 옛날 고어 발음에서는 영어가 ste, dium 이렇게 됐는데 지금 현대민들은 스테라고 이렇게 발음 안 한다 이거죠. Stadium, stadium, stadium 이렇게 발음한다 이거예요. 응? Stadium, stadium 이런 식으로 발음해요. Stadium, 예, 이렇게 발음하고. 근데 여기 영한사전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Stadium, stadium.
이렇게 액센트가 틀린, 예, 이런 걸 우리가 진짜 3789개 기본 영단어 가운데 800개 이상을 이렇게 액센트 틀린 걸 배웠어요. 그러니까 영어가 되겠어요? 영어가 들리겠어요? 안 되죠. 음? 대부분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한번 이제 제 발음도 이제 들어보셨죠? 또 여러분들도 이제 발음을 그 카드에 대고서 한번 발음을 한번 해보시면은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그 차이를 분명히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뭐가 이게 진짜 이렇게 액센트가 떨어지는지 그냥 자연스럽게 얘기해도, 그 city 같은 경우도 아까도 제가 이제 그 발음 이제 다시 지난번 거를 이제 보시면서 제가 발음을 해드렸지만 city 하면은요 T가 더 세요, 그냥. 예? 예, 여러분도 이제 이거 대구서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그 T가 더 센 건 내가 발음하더라도 알아요. City, city, T만 들려요, 거진. 예, T만 들려요. 그래서 이제 이것이 이제 우리가 영어 실패하는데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인 거예요. 이것이 이로 인해서 이제 여러 가지가 이제 여러 가지 아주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건 말씀드렸지만 이제 이런 저 영한사전에 이런 발음, 틀린 발음, 또 그 일본인 하에서 배운 우리 한국인이 이제 영어 선생님이 되셔가지고서 이 사전을 쓴 거죠. 응? 그런가 하면은 또 그 일본인한테서 배운 영어를 그래도 배운 국어학자들이, 예? 그거 국어하는 식으로 그 저 일본어 그 모라식 발음으로 그 외래어 표기법을 만들어 가지고 어려서부터 우리가 틀린 영어 발음을 배우고 익힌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영어를 잘 할래야 잘, 그러니까 그런 가운데서 영어를 잘한 사람들은 정말 참 훌륭한 대단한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영어를 10년 이상 하고, 뿐만 아니라 학교 공부를 그렇게 10년 이상 하고, 또 그다음에 사회에 나와서도 뭐 5년, 10년, 15년, 20년 뭐 이렇게 해서도 영어가 안 되는 사람들이 90% 이상이에요. 예? 나머지 그 10% 안 되는 사람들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은 죽어라고 그냥 정말 열심으로 그렇게 이제 소리를 아무튼 틀리든 뭐든 간에 진짜 아주 그렇게 아주 정말 지독스럽게 한 분들이죠. 존경스럽죠. 네.
오늘 그래서 이제 영어 훈민정음 해설 23번째 시간은 이상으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 시간에 이제 파트 3, 그 한국인한테 이제 어려운 발음들에 관해서 함께 이제 공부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영어 훈민정음의 저자 김충현이었습니다. 내용이 나쁘지 않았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아울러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